만약에 요거랑 이 로봇 청소기랑 합치면은 손도 안 대고 놀아줄 수도 있는데 청소까지 해준다.
네. 네. 음, 근데 지금까지 안 나온 건 이유가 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신세대백화점 홍준혁입니다. 창업진흥원에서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코엑스에 나와 있는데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되게 많이 모아가지고 무슨 설명회를 한대요. 제가 2년 전부터 생각해오던 사업 아이템이 있거든요. 고양이 장난감 로봇 청소기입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무조건 먹히는데 이 스타트업 대표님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한 사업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네.
혹시 시간이 있으시면 제가 PT를 살짝 준비해 놨거든요.
오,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한 번만 봐주시면.
알겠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투자 금액을 한 4 million 정도로 잡아놨어요.
네. 400만 달러로.
달러.
아,
<laughs> 프로젝트의 이름은 Robot Vacuums Move거든요.
아, 네.
근데 So Should Cat Toys. 얘가 이거를 갖고 놀아요.
뭐, 아, 장난감.
자동 장난감입니다.
아,
구멍에서 이게 삐져나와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걸 놀고 나면은 이렇게 털이 많이 빠져요. 만약에 요거랑 이 로봇 청소기랑 합치면은 얘가 손도 안 대고 놀아줄 수도 있는데 청소까지 해준다.
어, 네. 원하시는 그림이 그럼 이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거를 개발하는데 비용이나 이런 것들 얼마나 들까 생각을 해봤더니 이제 400만 달러 정도 들 것 같다.
아, 중요하죠. 네. 400만 달러. 네. 근데, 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 처음부터 엄청나게 많은 돈을 들여서 만든다고 해서 그래서 흔히 말하는 중국산보다 좋을 거야 이렇게 볼 수만은 없거든요. 더 저렴한 비용으로 이걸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 제가 그걸 잘 몰랐어가지고.
네, 네. 네, 네. 결합한 사업 아이템이 잘 되는 케이스 많이 보지 못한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지금까지 안 나온 건 이유가 있다.
네.
<laughs>
Like what's the problem that you're solving? But yeah, I know it's sort of a, you see it's sort of an interesting combination, but what are you, what's the problem?
The cat sheds a lot of hair when playing, and I don't have to clean that up by myself.
Okay, so it's to solve the shedding of hair, but the toy part, like why won't they just have a vacuum?
Because like these days we have to go to the job or office, and the cats also need the time to play without us.
Essential.
So <clears throat> whenever that happens, if the cleaning happens together, then it's gonna do all goods for us and the cats too.
I think you're into something. It's about the rest of the day when there's nobody at home. And again, that's also very common in the US. I'm thinking about big cities like New York, where people work most of the day.
Yes.
And yeah, why not? Interesting, yeah. When you combine two functionalities in one, you have to make sure that each functionality is delivered at its highest potential.
Yeah.
Because if it's then not so good of a vacuum, but it's somehow a pet
Toy or something.
toy, but it's not so good of a pet toy, but has a vacuum, then it's not going to be successful. Okay.
Thanks a lot for the interview. Yeah, have a great day.
Thank you. Yeah, you too. Thank you.
Bye bye.
That was fun. Thank you. Appreciate it.
<laughs>
아무래도 국내 스타트업들이 글로벌 진출이 쉽지가 않습니다. 진출을 하려면 가보고 또는 해외 잘 아는 사람이 있어야 도움도 받고 많은 이야기도 들을 수가 있는데, KSC 사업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진출과 안착을 도와주는 accelerator와 국내 스타트업을 매칭해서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을 상당히 많이 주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도 반려동물 제품 R&D 중인 게 있어서 자료 필요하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제 아이디어 인수하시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같이 해야죠, 같이. 같이 해서 같이 돈 벌어야죠. 저는 개인적으로 고양이랑 강아지 모델을 같이 좀 개발을 했으면 좋겠고, 투자자 입장에서 좋아하는 거는 결국에 필요하면 안 되고 이게 없어서 불편해야 되는데, 사실 지금 이게 없어서 불편한 정도는 아닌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대표님이 이게 없어서 불편하다라고 스토리텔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 이 컨셉을 로봇 vacuum 쪽으로 말고 pet 시장에 적용할 수 있는 로봇 플랫폼, 하지만 우리의 첫 시작은 vacuum이다.
아하, 네. 아, 어.
네.
아, 역시 좀 경험치가. 로봇 청소기를 쫓아가면 성공이다 뭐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고양이 그럼 거기 올라타서 노는 거냐 쫓아가는 거냐, 그걸 때리다가 센서가 잘못 작동하면 어떡하냐, 이런 세세한 질문들을 하시니까 아이디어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고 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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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대표님들도 만나봤고 미국 쪽의 창업이나 이런 것들 연결해 주시는 그런 accelerator 분들도 좀 만나봤는데 성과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떤 한 창업자분한테 같이 해볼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pet 시장은 미국에서 많이 열려 있다고 하니까 언젠가는 저의 이름을 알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